인내는 느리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과소평가한다. 눈에 띄지 않고 결과가 늦게 오고 주변의 속도에 밀려 보인다. 그러나 나는 믿는다. 가장 강한 전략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작동한다. 인내는 그 전략의 핵심이다. 시장은 속도를 부추기지만 가치는 속도에 반응하지 않는다. 진짜 부는 시간이 쌓여야 드러난다. 나는 말했다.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투표기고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라고. 단기 시장에서는 사람들의 감정과 여론, 인기와 기대가 가격을 밀어 올린다. 하지만 그 기대는 진짜 무게가 아니다. 투표기는 가장 큰 소리, 가장 많은 손이 이긴다. 시장도 그렇다. 단기적으로는 누가 더 크게 외치는가가 가격을 움직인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은 시장은 다시 무게를 재기 시작한다. 그때는 인기보다 실적이, 감정보다 구조가, 유행보다 본질이 드러난다. 그래서 나는 시간을 신뢰한다. 사람들은 그 말을 인용하지만 진짜로 이해하진 않는다. 저울은 즉각 반응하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야 무게를 드러낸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대부분은 포기한다. 나는 숫자를 분석한다. 하지만 더 자주 분석하는 건 사람들의 행동이다. 특히 손실을 견디는 태도를 본다. 인내는 단순히 기다리는 게 아니다. 기다리는 동안 무엇을 하느냐가 진짜 인내다. 공백처럼 보이는 시간에도 자신을 다듬는 사람, 손해를 보면서도 기준을 지키는 사람, 결과가 없어도 방향을 유지하는 사람, 그들이 시장에서 승리한다. 누구나 투자할 수 있다. 하지만 인내할 수 있는 사람은 드물다. 시장은 기회를 준다. 하지만 인내는 그 기회를 받아낼 수 있는 그릇이다. 깊게 인내할수록 멀리 나아갈 수 있다. 요즘 사람들은 속도를 전략이라고 말한다. 빨리 알아차리고 빨리 움직이고 빨리 떠나는 것. 하지만 그건 전략이 아니다. 그건 반응이다. 반응은 일시적이고 전략은 지속적이다. 시장은 반응하는 사람을 보상하지 않는다. 시장은 버티는 사람에게 말없이 보상을 남긴다. 나는 항상 그렇게 투자했다. 사람들이 몰릴 때 나는 물러섰고 사람들이 떠날 때 나는 다가갔다. 내가 본 건 가격이 아니라 가치였다. 그 가치는 시간이 지나야 드러났다. 그렇기에 인내는 관찰력이다. 즉각적인 것에 속지 않는 눈, 당장의 숫자보다 방향을 보는 시선, 그것이 인내의 본질이다. 나는 신념을 굳게 믿는다. 신념이 없는 사람은 시장의 방향을 볼 수 없다. 그는 숫자에 끌리고 뉴스에 휘둘리고 군중에 휩쓸린다. 하지만 신념이 있는 사람은 조용하다. 그는 반응하지 않는다. 판단한다. 신념은 판단의 뿌리다. 나는 내 신념을 매일 점검했다. 시장이 흔들릴수록 나는 나의 중심으로 더 깊이 들어갔다. 흔들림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기준이 약한 데서 시작된다. 신념이 없으면 기준도 없다. 기준이 없으면 감정이 기준이 된다.
그리고 감정은 늘 잘못된 방향을 속삭인다. 나는 확신이 들 때보다 의심이 들 때 더 자주 내 신념을 복기했다. 확신은 나를 기쁘게 하지만 의심은 나를 명확하게 만든다. 그래서 의심은 기회다. 나는 선언한다. 당신이 의심할 수 있는 근거가 신념이다. 맹목적인 믿음은 무지다. 진짜 신념은 의심을 이길 수 있는 기록에서 나온다. 나는 스스로에게 반복해서 말했다. 이 판단은 내 기준과 일치하는가? 지금의 내 결정은 반복 가능하고 재현 가능한가? 감정이 아닌 기준에서 나오는 판단은 무너지지 않는다. 그 판단은 신념이라는 뿌리에서 자란다. 나는 확신보다는 반복을 신뢰한다. 하루만 맞는 판단은 실력이라 할 수 없다. 나는 오늘의 기준이 내일도 유효한지를 관찰했다. 반복 가능한 판단만이 나를 성장시켰다. 사람들은 큰 수익에 열광하지만 나는 작은 기준에 집중했다. 신념은 거창한 문장이 아니라 사소한 반복에서 증명된다. 나는 매일 같은 시간에 시장을 열어보고 같은 질문으로 종목을 분석하고 같은 패턴으로 감정을 정리했다. 그 습관이 내 신념을 설계하고 강화했다. 나는 지치지 않는 확신보다 무너지지 않는 기준을 더 가치 있게 여긴다. 기준은 외부의 인정을 바라지 않는다. 그것은 나를 지키기 위해 존재한다. 시장은 나를 흔들 수 있다. 뉴스는 나를 자극할 수 있다. 하지만 기준은 나를 보호한다. 신념은 내 투자 인생의 가장 깊은 기반이 되었고 나는 그 위에 시스템을 쌓았다. 시스템은 전략이 되고 전략은 내 행동을 정의했다. 그 행동이 결과를 낳았다. 그 모든 시작은 신념이었다. 나는 그 진실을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다. 나는 행동을 굳게 믿는다. 행동이 없는 믿음은 환상에 불과하다. 신념이 아무리 단단해도 그것을 움직이는 것은 결국 내 행동이다. 내가 어떤 기준을 갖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 기준을 어떻게 실천하느냐다. 나는 매일 내 발걸음으로 내 철학을 증명했다. 시장은 이론을 묻지 않는다. 시장은 행동으로만 답한다. 그래서 나는 말보다 행동을 실천했다. 믿는 대로 사는 사람만이 결국 말한 대로 이룰 수 있다. 행동은 결과를 위한 도구가 아니다. 그것은 나를 훈련하는 수단이다. 나는 수익을 위해 움직이지 않았다. 기준을 세우기 위해 움직였다. 돈은 목표가 아니었다. 방향의 결과물이었다. 내가 움직인 이유는 외부의 자극이 아니라 내면의 확신이었다. 그래서 나는 하루의 시작을 루틴으로 채웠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시간에 기록하고 같은 질문을 던졌다. 이 패턴은 나를 게으르지 않게 했고 흔들리지 않게 했다. 루틴은 지루함이 아니라 나를 설계하는 도구였다. 행동이 반복될수록 내 기준은 단단해졌다. 사람들은 열정을 말한다. 하지만 나는 지루함을 견디는 힘을 말하고 싶다. 열정은 짧고 화려하지만 반복은 조용하고 단단하다.
나는 뜨거운 결심보다 차가운 지속을 택했다. 그 지속이 나를 지탱했다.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나는 침묵했고 손실이 왔을 때마다 기록했다. 사람들은 위기를 두려워하지만 나는 위기를 점검의 기회로 삼았다. 손실은 내 기준이 살아있는지 확인하는 질문지였다. 나는 그 질문에 행동으로 답했다. 나는 감사의 가치를 믿는다. 감사는 결과가 좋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어려울 때 고맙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끝까지 간다. 나는 손해를 보았을 때도 감사했다. 시장이 내 오판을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실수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은 축복이다. 나는 손실을 통해 내 맹점을 보았고 감정을 통해 내 편향을 알았다. 그 모든 것이 나를 단련시켰다. 그래서 나는 감사했다. 이 시장이, 이 실패가, 이 흔들림이 나를 키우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내려놓게 해준다. 시장은 통제할 수 없다. 뉴스도 루머도 금리도 환율도 내 통제를 벗어난다. 하지만 내 호흡, 내 시선, 내 태도는 내가 선택할 수 있다. 감사는 그 선택을 선명하게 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는 감사한다. 실수가 있었기에 배움이 있었고, 기다림이 있었기에 기준이 있었고, 혼란이 있었기에 철학이 생겼다. 감사는 나를 약하게 만들지 않는다. 감사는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 그것은 실패 앞에서도 고개를 들게 만드는 힘이다. 나는 유연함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처음에는 원칙만이 중요하다고 믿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원칙은 유연함 속에서 살아남는다는 것을 알았다. 고집과 일관성은 다르다. 고집은 멈춰있고 일관성은 조정한다. 나는 시장을 바꾸려 하지 않았다. 대신 내 태도를 조율했다. 나는 내가 틀릴 수도 있음을 인정했고 내 기준을 상황에 맞게 조정하도록 설계했다. 유연함은 기준의 변형이 아니라 기준의 확장이다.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의 증거다. 회복력이란 다시 일어나는 힘이다. 나는 실패하지 않는 법을 배운 게 아니다. 실패에서 돌아오는 법을 배웠다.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고 무너져도 다시 세우는 힘. 그것이 내 가장 큰 자산이었다. 시장은 누구에게나 시험을 준다. 하지만 모두에게 복귀를 요구하지는 않는다. 나는 자발적으로 복귀했다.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나는 스스로를 기록하고 정리하고 다시 설계했다. 회복력이란 실패에서 오는 선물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다. 나는 그 선물을 소중히 여겼다. 나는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 배움이 멈추는 순간 기준은 고정되고 고정된 기준은 결국 무너진다. 나는 매일 읽었다. 책을 읽고 시장을 읽고 나를 읽었다. 가장 어려운 독서는 나 자신을 읽는 것이다.
나는 내 생각을 의심했고, 내 행동을 관찰했고, 내 기준을 해석했다. 그 과정이 나를 성장시켰다. 배움은 늘 외부에 있지 않다. 가장 중요한 배움은 내부에서 시작된다. 내가 누구인지, 왜 이런 판단을 내렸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아는 것, 그것이 배움의 핵심이다. 나는 말보다 기록을 믿는다. 감정보다 패턴을 믿는다. 시스템보다 기준을 믿는다. 그리고 그 기준을 만드는 힘은 반복된 행동에서 나온다. 내가 무엇을 믿느냐는 결국 내가 무엇을 반복하느냐로 드러난다. 나는 오늘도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루틴으로 나를 정리한다. 시장은 변하지만 내 기준은 그 속에서 살아남는다. 그것은 단단한 철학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그 철학은 행동으로 증명된다. 나는 그렇게 살아왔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선언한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혼란은 내가 겪었던 감정이다. 나는 수없이 흔들렸고 수없이 넘어졌고 수없이 후회했다. 그러나 나는 그 감정들을 외면하지 않았다. 나는 기록했고 복기했고 훈련했다. 그렇게 나는 내 철학을 세웠고 기준을 만들었으며 행동을 다듬었다. 시장은 늘 거칠고 삶은 항상 예측 불가능하다. 하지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오늘의 나 자신이다. 오늘 나는 어떤 기준을 지킬 것인가? 어떤 감정을 다스릴 것인가? 어떤 질문을 던질 것인가? 나는 말보다 반복을 믿는다. 운보다 훈련을 믿는다. 성공은 특별한 순간에 오지 않는다. 그것은 반복된 하루 속에 스며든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불안은 당신이 여전히 싸우고 있다는 증거다. 포기하지 않은 증거다. 당신은 아직 멈추지 않았다. 그것이면 충분하다. 고통이 있다면 아직 끝나지 않은 것이다. 끝나지 않았다면 당신은 계속 나아갈 수 있다. 나는 오늘도 선언한다. 인내하라. 그리고 당신의 기준으로 살아라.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하지만 당신은 스스로를 기다릴 수 있다. 그리고 그 믿음이면 충분하다.